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저평가 구간에 진입한 오십일 년 연속 배당 주식 보령입니다. 그리고 자사주 소각한 셀트리온인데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하시죠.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상승 추세이고 오 년 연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매출 일조 클럽에 진입했습니다. 다만 영업이익률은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수준으로 안정적이지만 낮은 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삼 년 동안 당기순이익은 사백억대인데 이천이십사 년에 칠백억대로 상승했습니다. 최근 분기 매출액은 그래도 상승 중입니다. 최근 모든 분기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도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보다는 실적이 감소했지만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는 전년 동기 대비 좋은 매출과 이익을 기록하는 중입니다. 재무제표는 좋은 주식입니다. 보령 주식은 제약 주식이라서 알오이가 높을 것으로 예상했지만 오 년 평균으로 보면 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물론 아주 낮은 수준은 아니고 오 년 평균 팔 퍼센트 수준입니다. 제약산업은 역시 미래 성장성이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 주식은 부채 비율이 낮습니다. 최근 삼 년 동안 부채 비율이 칠십 퍼센트 수준이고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의 부채 비율은 육십팔 퍼센트입니다. 유보율은 낮고 좋은 재무 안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보령입니다. 최근 주가가 오십이 주 최저가 근처에 있습니다. 그리고 시청자 종목 분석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몇 명 없는 황금거북이의 프리미엄 콘텐츠 구독자분의 요청이 들어왔기 때문에 빠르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보령은 제약으로 유명하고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주식입니다. 시가총액은 팔천억대로 대형 주식이죠. 좋은 재무제표와 좋은 재무 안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아쉬운 알오이를 기록하는 보령입니다. 고점 대비 육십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재무제표를 보면 매출과 영업이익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이천십구 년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주가 상승이 크지 않는 보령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칠일 황금거북이는 우주로 진출한 보령이라는 이름으로 분석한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 주가는 칠천육백 원을 기록했고 현재 주가보다 이천 원 정도 낮습니다. 또한 팔천 원 아래에서 소액 매수 의견을 제시했었습니다. 그럼 황금거북이가 투자하고 있을까요? 아쉽게도 황금거북이는 매수를 따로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뒤에서 설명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일조 클럽 오십일 년 연속 배당 우주에 도전하는 보령이라는 이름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사일에 분석한 적이 있습니다. 한 달 전에 분석해서 지금 분석한 내용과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사일에 주가는 만 원이 조금 넘었고 지금 주가는 구천오백 원입니다. 당시 황금거북이는 저평가 구간을 칠천오백 원부터 구천오백 원 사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최근 주가가 저평가 구간으로 진입한 상태입니다. 보령 주식 점수는 육 점 오 점을 제시했었습니다. 황금 거북이는 현재 보령의 주가가 저점 구간이자 저평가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달 전에 제시했던 저평가 구간인 칠천오백 원부터 구천오백 원은 동일합니다. 보령은 만 삼천 원의 매물대가 있어서 현재 주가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정도는 여유가 있습니다. 황금 거북이라면 구천오백 원 아래에서 소액 매수를 시작하고 칠천오백 원부터 팔천오백 원 사이에 매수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황금거북이의 보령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재무제표상 점수는 좋습니다. 재무 안정성에도 좋고 한 달 전보다 주가 점수가 높아졌습니다. 배당 연속성은 있지만 배당 수익률은 일 퍼센트대 수준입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에 저 피이알 주식이지만 피비알은 조금 높습니다. 미래 성장성으로 보면 내수 주식이고 알오이는 조금 아쉽죠. 황금거북이는 보령 주식에 대해 별점 칠 점 오 점을 제시합니다. 오랫동안 사업을 한 노하우가 있는 보령입니다. 삼 세 경영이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걱정됩니다. 개인적으로 삼 세 경영에서 실패하는 경우를 투자하면서 많이 보았습니다. 현재 주가에서는 소액 매수 의견입니다. 황금거북이는 포트폴리오 관리 때문에 투자하지는 않겠습니다. 제가 보령 주가가 저평가 구간이지만 투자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셀트리온 때문입니다. 셀트리온이 생각보다 오랫동안 물려있는 주식입니다. 같은 제약업종에 있어서 포트폴리오 관리 차원에서 투자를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리고 보령 주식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사일에 분석한 적이 있어서 내용이 짧기 때문에 셀트리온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셀트리온 역시 제약업종이고 대형 주식이기 때문이지요. 뉴스를 보겠습니다. 뉴스에서 삼성바이오와 셀트리온 내용이 보입니다. 제목만 보아도 두근거립니다. 공장 증설에 박차를 가한다고 합니다. 수요 증가에 부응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제가 셀트리온 관련 뉴스를 읽어보니까 현재 송도 내 생산시설 부지 중 후보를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후보를 검토하는 것은 시작 중에 시작 단계입니다. 후보를 검토 중이고 설계 계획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당장 주가 반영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여기서도 이천이십팔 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셀트리온에 좋은 뉴스가 있습니다. 셀트리온이 이천억 규모로 자사주를 소각합니다. 자사주 매입이 아니라 소각입니다. 매수보다는 소각이 더 좋은 뉴스입니다. 특히 발행 주식 총수의 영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기 때문에 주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판단됩니다. 황금거북이는 목표가 하락 리포트를 좋아합니다. 셀트리온의 목표가 하락 리포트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예전에도 목표가 하락 리포트가 많이 나오자 주가가 상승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기에 셀트리온 목표가 상승 리포트와 하락 리포트가 같이 나옵니다. 아직 기관 투자자들도 셀트리온을 매수하지 못한 기관과 매수를 끝낸 기관이 있나 봅니다. 이런 경우 조금 더 주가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언제 주식에서 멀어질까요? 개인들이 떨어지는 구간은 제가 화면에 표시한 부분일 것입니다. 오히려 주가가 하락할 땐 덜 빠집니다. 지루하고 재미없는 횡보장에서는 오히려 셀트리온을 손절하고 나가는 사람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걸리는 횡보 구간에서 많은 개미가 떨어집니다. 주식 차트로 보면 삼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거리이지만 이 거리를 시간으로 환산하면 이 년 정도가 됩니다. 이 년 동안 다른 사람들은 무슨 주식으로 벌었다라는 뉴스가 들릴 때 셀트리온에 투자하고 있는 주주들은 지쳐서 나갈 테니까요. 셀트리온의 실적은 이천이십삼 년에 조금 어려웠지만 이천이십사 년에는 좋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황금거북이는 조금 더 셀트리온을 믿어볼 예정입니다. 보령의 주가는 저평가 구간에 진입하는 단계입니다. 칠천오백 원에서 팔천오백 원 사이까지 내려오면 저평가 구간의 아래쪽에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황금거북이는 셀트리온에 투자하고 있어서 제약업종 주식을 더 추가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투자하고 계신 기존 주주분들도 좋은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제약업종은 믿음이 많이 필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답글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